3월 14일 윤석열 대통령 시대는 문재인 시즌2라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는 협치라는 것을 내세우고 있는데, 협치라는 것은 정확히 표현을 하면 더불어민주당과의 연정이다, 이렇게 됩니다. 결국 협치의 다른 말은 문재인 시즌2다, 이렇게 되고 이것이 분명하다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안철수 인수위원장, 이 인수위원장 문제를 질질 끌었는데 결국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무슨 뜻인가? 한마디로 말해서 팽당하는 안철수라는 것도 역시 이와 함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돈이 중요한, 돈을 좋아하는 안철수 위원장은 이렇게 되면 주식 문제도 해결이 되고 오히려 좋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3월 14일 조선일보에서 단독으로 이런 뉴스를 냈습니다. 새 정부의 총리에 김부겸 유임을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 윤석열 당선자가 새 정부의 첫 국무총리로 현재 64살 김부겸 씨를 총리로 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김부겸 씨는 더불어민주당의 총리이고 문재인 씨의 총리입니다. 그러면은 유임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 그것은 현재 국무총리로 있던 사람, 하던 사람이 계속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을 유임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번에 정권 교체라고 하는데 이 정권 교체의 의미는 좀 거칠게 표현을 하면은 좌파 정권에서 우파 정권으로 바뀐다. 이렇게 풀이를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좌파 정권에서 우파 정권으로 정권이 교체되는데 좌파 정권의 국무총리를 그대로 물려받아서 우파 정권이 계속 같이 가겠다. 바로 이것이 지금 말하는 유임이라는 것입니다. 이 유임을 달리 그 모양을 바꿔서 설명하면 이렇게 됩니다. 결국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의 총리하고 총리는 행정부를 총괄하고 있으니까 그 밑에 있는 일체 모든 그 구성 이것은 문재인 씨 혹은 민주당의 것인데 거기에서 총리를 내놓은 것하고 똑같습니다. 가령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 총리 지명을 하게 되면 여기에는 민주당이 만장일치로 찬성을 하는 것이 아니고 찬성과 반대가 나뉘어질 겁니다. 똑같이 총리 지명권을 민주당에게 주었다고 했을 때 민주당이 어떤 사람을 총리로 지명을 하게 되면 국민의힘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를 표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는 그보다 조건이 더 나쁘다. 이것을 알 수 있죠. 그쪽에서 지명을 하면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는 무조건 받아들이겠다. 100% 찬성하겠다 한 것이 바로 김부겸 유임이라고 하는 방식을 제대로 보여준 겁니다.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가든 민주당이 지명을 하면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바로 이러한 상황을 김부겸 유임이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왜 좋은가 하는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김부겸 총리를 계속해서 이 새로운 윤석열의 첫 국무총리로 하게 되면 국회 인사청문회를 걱정할 필요도 없고 임명동의 표결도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것은 민주당과의 협치, 그것을 이행하는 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이와 관련해서 청와대 쪽에서도 무엇인가 여기에 호응하는 듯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3월 말에 4년짜리 임기가 종료되는 한국은행 총재 후임을 지명해야 하는데 그 지명권을 윤석열 당선자에게 넘길 방침이다. 청와대 뜻이 그렇다 하고 밝혀온 것입니다. 그러면 문재인의 총리를 받고 문재인의 한국은행 총재 후임 지명권을 그 대신 받고 하는 이 두 가지가 give and take 관계에 있느냐? 얼핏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협치, 즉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연정, 이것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민주당의 그리고 문재인 씨의 총리인 김부겸 씨를 받아서 쓰게 된다면 언제까지 그렇게 할 것이냐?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임시라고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잠깐. 그런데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는 그 이야기가 그 통상적인 경우하고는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어느 정도 안정 단계에 접어들 것이 한 가지 조건입니다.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으면 기약할 수 없는 것이고, 일단 그 조건이 충족된다면 그러면 2022년 연말까지, 최소한 그때까지는 김부겸 총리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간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김부겸 씨하고 윤석열 당선자는 개인적으로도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라고 하니까 세월이 오래됐고, 그리고 신뢰관계가 있는 둘 사이에 그런 관계다. 중간에 단절 없이 그 관계가 유지되어 온 사이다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인수위원회 기획위원장을 맡고 있는 원희룡 씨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라고 하는 것은 너무 좋은 방안이다. 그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뛰더라. 그 다음에 원희룡 씨 역시 김부겸 총리하고 개인적인 인연이 아주 끈끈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인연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개인적인 관계를 떠나서 이거는 아주 허를 찌르는 방안이다. 거의 환호하듯이 이것을 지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방송에서 아니 그러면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합당을 하면서 단일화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장차 국무총리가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느냐 하고 질문을 하니까 원희룡 위원장 말이 아이고 그 자리 하나에 연연할 정도라면 국가 지도자 자격이 안 된다. 안철수 위원장은, 인수위원회 위원장은 이제 큰일이 난 것이죠. 자리에 연연하면 까미 안 되는 것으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원희룡 기획위원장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국무총리라는 게 무슨 맡아놓은 자리라도 되느냐. 그거 안철수 몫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해서 총리를 누구를 앉히느냐 하는 거, 그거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것도 아니다. 이 대목은 좀 이상합니다. 결국 윤석열 당선자조차도 이 총리 자리는 자기 뜻대로 할 수 없다. 그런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김부겸 총리를 물려받아서 계속 쓰는 방안에 대해서 원희룡 위원장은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첫째, 170석이 넘는 민주당과 협치를 하는 그 방식이 바로 이거다. 총리 자리를 띄워주는 거. 이렇게 되고, 둘째, 문재인 대통령 정부를 이어받는 일이다. 그러니 문재인 정부를 계승하는 그 징표로 문재인의 총리를 물려받아서 쓴다. 셋째, 정치보복은 이제 절대 안 한다 하는 것을 한 방으로 안심시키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하면. 그러니 민주당, 문재인 씨의 총리를 물려받아서 계속 쓰는 것. 결국은 민주당이 총리를 선택하고 결정하게 하는 것. 국민의힘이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정치보복을 안 한다는 증명이 된다 하는 이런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그 보도와 정보를 보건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민주당 정부를 계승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변함이 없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되는가? 윤석열 후보는 후보 시절에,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야당으로서 선거를 치러야 하는 그런 때에는 야권의 공동정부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정부를 바라고 안철수 후보가 사퇴를 해준 것이죠. 공동정부를 같이 이끌어 가겠다. 그 다음에 선거가 끝나고 나서 아직 대통령 이 취임식이 없었지만 국민의힘이 이제는 여당이 될 것이다, 장차 여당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상황이 되자 야권 공동정부는 치워버리고 여야 연정을 내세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야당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야 연정의 방식은 민주당이 총리를 지명한다. 단지 지명이 아니고 최종 결정까지 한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인사청문회의 어려움, 그리고 170석이 넘는 민주당 국회 그 의석 분포, 이런 것을 극구 회피하고자 하는 그런 윤석열 당선자 측의 발언을 보건대 총리와 장관 지금 상태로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하는 일들은 몽땅 문재인 민주당 정권의 것을 그대로 써서 그와 같은 일을 피하고자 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에 덧붙여서 국회 표결을 요하면서 민주당과 뜻이 다른 일들은 추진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입니다. 지금 인수위원회를 만들고 야권 공동정부라는 과거의 약속을 가지고 안철수 씨를 인수위 위원장으로 앉혔습니다. 그런데 총리를 비롯해서 장관까지, 즉 헌법상 정부라고 표시되어 있는 집행정부 안에서 대통령과 정부가 있을 때 정부 부분은 전혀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 인수위원회는 허수아비 인수위원회가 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더구나 인수위원회에서 통상했던 업무를 인계받는다든지 혹은 인계받을 준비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바로 이 실질적인 부분은 기획위원회에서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하는 것이 아니고 원희룡 기획위원장이 한다. 원희룡 씨 스스로 밝혔듯이 이것은 법상 허용되는 그런 부위원장 자리가 아니다. 그러나 부위원장 자리하고 다를 바가 없는 실질적인 일을 하는 기획위원회라는 것을 따로 만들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 특별히 만든 것이다. 정상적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바로 이 기획위원회에서 공약, 그 중심이 되는 정책들, 이것을 전부 담당한다고 하기 때문에 인수위원회의 실질적인 파트는 원희룡 위원장이 맡고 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기획위원회라는 명칭입니다. 법에 없는데 만들었다. 이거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명칭입니다. 문재인 보궐 대통령이 취임을 하자마자 만든 국정기획자문위원회라고 하는 것, 거기에서 인수위원회의 일을 헌법에 위반하여 법률에 위반하여 진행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바로 그 명칭을 사용했고 그와 같은 일을 하겠다고 밝혔다는 점, 이것은 중대한 부분입니다. 윤석열 당선자는 김부겸 총리를 유임시키는 것과 정치 보복의 우려를 불식시키는 것을 연결시키고 있다. 그리고 김부겸 총리는 최소한 12월까지, 그때까지는 고정이다. 그렇다면 이게 확실히 담보물이구나, 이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씨가 한은 총재 지명권을 주겠다고 하는 것은 그저 인사치레에 불과한 것이고 이 둘을 서로 맞교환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분명합니다. 아예 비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소위 윤석열 당선자의 새 정부라는 것이 어떤가? 그때 우리 대한민국의 세계 정부가 있는데 그 관계가 어떤가? 이것을 살펴봅시다. 입법정부인 국회, 여기는 민주당이 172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행정부인 정부에 보면은 정부가 원래 이렇게 정부가 있다. 이것을 문재인 민주당 정권이라고 말을 해왔는데 누가 떠나는가 하면은 문재인 씨가 떠납니다. 문재인 씨의 측근 청와대에서 그런 사람들이 안전하게 떠납니다. 문재인 씨는 양산으로 가고 그 자리에 윤석열 당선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이라고 했을 때 청와대를 제외한 나머지 훨씬 큰 몸통인 정부는 이전과 변함이 없이 그대로 있게 됩니다. 민주당 정부다 하는 것이죠. 이게 앞으로 전개될 여러분이 정권 교체된 대한민국 집행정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는가? 첫째, 문재인 시즌2 이것입니다. 윤석열 청와대는 문재인 정부를 계승하겠다고 합니다. 앞에서 이미 살펴본 것들을 요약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시즌2 둘째는 대통령을 제외한 정부 통째로 문재인 민주당 정부가 그대로 계속 이어간다 하는 겁니다. 둘째, 안철수 씨는 인수위원장 이것으로 끝이다.
이런 판도에서 어떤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그에게 공동정부라든지 협치라고 하는 그런 몫이 돌아가지는 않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결국 윤석열 당선자는 안철수 대표에게 명예직 인수위원장 자리를 준 것이다. 말로는 취임식하기 이전에 공동정부의 약속을 이행한 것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철수 씨는 국민의당을 제물로 바치고 윤석열의 광고판 노릇을 했다. 윤석열은 공동정부 약속을 지켰다 하는 그런 광고판 노릇을 하고, 그것으로 이 살벌한 정치 야합의 세계에서 이제 그 역할이 끝이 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국민의힘 정부라고는 해야 하겠지만 아무튼 정치 보복을 안 한다. 이것이 그 핵심입니다. 문재인은, 그리고 문재인 민주당 사람들은 감옥에 안 간다, 이런 것입니다. 이것이 윤석열 당선자가 그려놓은, 그리고 지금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새 정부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